오늘 이제 엠씨를 맡아주실 우리 어, 고향 축제 후배지요. 어, 아주 잘생긴 우리 엠씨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충신 어, 엠씨를 어, 모시겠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잠시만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 동그라미 공연단 예, 팬미팅 겸 송년회 사회를 맡은 예, 김충신인데요. 아실랑가 몰라 품바 간판입니다. 잠시 후 또 뵙겠습니다. 예. 아침부터 태클을 거시네. 오늘은 여기 오신 여러분들께 저희 공연단에서 많이 준비를 했고요. 음식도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격식을 차리지 않는 그런 편안하게 사회를 보려고 마음먹고 있습니다. 혹시나 제가 실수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요. 오늘 하루 즐기고 하실 준비가 돼 있나요? 네! 대답 소리가 작네요. 돼 있나요? 네! 아, 사람 몇 명 안 되는데 환호 소리는 그냥 울어봤습니다. 아무튼 예, 제일 부, 제일 부가 있고요. 제이 부가 있습니다. 예, 일 부는 예, 소개하고 인사 말씀 나누고 케이크 커팅까지 하고, 자, 이 부는 영 시간을 즐기는 장기자랑 겸 많은 공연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첫 번째로 우리, 예, 우리 동그라미 공연단의 단장님이 누구시죠? 이름이 다 틀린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단장님이 누구시죠? 오늘 단장님 인사 말씀부터 듣고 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단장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방금 소개를 받은 동그라미 공연단의 단장을 맡고 있는 단장 윤경 품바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상당히 예, 공연은 어, 하면서도 이렇게 떨려본 적은 없는데 예, 팬미팅 올해 제 어, 두 번째 이 회째입니다. 이렇게 정말 설레고요. 지금 심장이 벌렁벌렁하고요. 예, 그렇습니다. 아무쪼록 이 추운 날씨에 또 바쁜 일도 많으시지만 그래도 이렇게 어, 이 시간 어, 저희 동그라미 공연단을 위해서 찾아와 주신 우리 팬분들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시작하기 전에요. 예, 제가 이렇게 들어가기 전에 예, 우리 동그라미 공연단의 예, 운영자이신 우리 혹시 여기 또리맘님, 또리맘님 잠깐 예, 나오세요. 예, 왜냐면은 올해 이천십팔 십팔 년도 한 해 동안 정말로 예, 마음고생, 몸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예, 저희 동그라미 팀 또 열심히 사랑하고 발전을 위해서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개인적으로 어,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별건 아니지만 어, 그래서 예, 감사의 표현으로 삼아서 예, 그리고 또 우리 또 카페지기님, 예, 우리 또 앤님, 예, 우리 앤님, 예, 나와주세요. 예, 나와주세요. 예. 제가 개인적으로 어, 이천십팔 년 동안 어, 정말로 고생 많이 하셨다는 뜻에서 제 마음을 담은 선물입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그리고 예, 우리 또 어, 제가 제일 싫어하는 우리 총무님입니다. 어, 총무님, 우리 총무님, 예, 어서 오세요. 예, 예. 이분이 누구시냐? 저희 동그라미 공연단의 총무를 맡고 계시는 우리 총무님입니다. 다시 한번 어, 예, 한 해 동안 고생을 정말로 많이 하셨다고. 아, 이리 오세요. 바쁜 척 하지 마세요. <laughs> 선물, 예, 선물, 예, 고맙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그리고 더불어 어, 우리 또 우리 음, 동그라미 공연단의 우리 저 운영자시죠? 예, 운영을 맡고 계시는 우리 어, 목수 양반님, 목수 양반님, 예, 잠시 나오세요. 음. <laughs> 그리고 이 자리에 저희 우리 회장님이 어, 개인적으로 일이 있어가지고 어, 참석을 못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 목수 양반님을 위해서 조금 선물 한 해 고생하셨다고. 네, 그리고 또 음, 우리 어, 우리 가막산 호랑이님, 가막산 호랑이님, 음, 어서 나오세요. 네. 몸은 약해도 마음은 세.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다시 한번 어, 우리 동그라미 티비를 위해서 팬카페에 환영을 담아 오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저희 단장님께 박수 한번 주세요. 개인적으로는 저희 형수님이지만은 또 이렇게 또 품바계에서는 저희 또 대선배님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음 분을 또 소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대에 한 시대를 풍미했던 그 품바 각설이계를 주름잡았던 한 시대의 명인, 과인 제가 소개하기도 어려운 분입니다. 우리 단장님의 아버님이시자 예전에 우리 단장님이셨던 김명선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를 너무 세다. 다시 한번 박수!
여러분, 먼 길에 우리 동그라미 예술단을 마음적으로 협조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자리를 빛내주신 우리 동그라미, 죄송합니다. 마이크를 처음 써봐가지고 예술단을 마음적으로 이렇게 사랑해 주시고 이런 자리를 마련해 준 것도 동그라미 예술단의 회원 여러분입니다. 저는 뭐 할 줄도 모르고 저 뒤에서 한 사람 한 사람을 겪어봤는데 진짜 제가 동그라미 예술단 아버지로서도 보니까 그렇게 좋아요. 기분이 좋아요. 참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고 여러분의 이천십팔 년 거의 이제 초반 들어갔죠. 얼마 아니면 이천십구 년인데 이천십구 년에도 여러분 가정에 건강과 행복을 빌겠습니다. 그리고 동그라미 예술단을 사랑해 주셨고 고맙고 또 오늘 여기 오신 팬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포스가 장난 아니죠. 그렇죠? 자, 이번에는 동그라미 공연단이 지금까지 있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고생을 하셨는데요. 그 중에 예, 카페 회원분들의 그 카페 지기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우리 카페 지기님 어디 계시죠? 어우, 일부러 박수 많이 받으려고 뒤에 계신 거겠죠. 앞에 있으면 박수가 얼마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멀리 계신 것 같아요. 아, 몸매도 죽이시고 얼굴도 그냥 이쁘시고. 저기 빨강머리 N님이시죠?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추운 날씨에 먼 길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동그라미 공연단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단장님, 부단장님 사랑합니다. 동그라미 공연단 화이팅!
마이크는 주의하세요. 예, 다시 한번 써야 되거든요. 자, 이번에는 우리, 어, 케이크 커팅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또, 어, 카페지기님 네. 들어가지 마시고, 예, 도와주셔야 되니까. 자, 그러면 우리 단장님, 부단장님, 우리, 우리, 어, 식구분들 표시 안 나게, 예, 나와서 단장님 이쪽에, 부단장님 이쪽에 서셔가지고요. 음, 그, 손에 손잡고 한번 하시게요. 옆에서 한번 다 같이, 네, 조금만 당겨주세요. 앞으로. 네. 그렇죠. 네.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오른쪽 왼쪽으로 좀 같이 좀 서주세요. 네, 카페지기님하고 우리 총무님, 운영진들 손에 손잡고 케이크 커팅식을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서창으로 우리 동그라미 공연단 앞으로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하면은 박수와 함께 음악과 함께 케이크 커팅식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먼저 잡아주셔야 돼요, 단장님. 앞에 있는 거를. 네. 네. 잡기 전에 불을 한번 꺼야 되거든요, 단장님. 그러니까 영광을 위하여 하면은 불을 먼저 끄시고, 아니 칼은 잡고 계셔도 상관없는데. 네. 그래서 양쪽 손을 이렇게 잡아주셔야 돼요. 어떻게 하는지 알죠? 옆에 잡아줘봐요. 연습. 그렇지, 그런 식으로. 자, 우리 동그라미 공연단 앞으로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손 잡으시고, 손 잡으시고, 같이 박수! 그 다음에 칼을 잡으시고 손에 손잡고 케이크 커팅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크 커팅 들어갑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이게 처음 있는 일이라 천을 덮어놓고 칼질을 했어요. 예, 그만 자르셔도 돼요. 예, 예, 예. 이게 다 재미거든요. 그렇지. 예. 다 안 자르셔도 괜찮습니다. 예. 어, 그렇죠. 원래 그 돼지 전지 썰면 안 되고요. 살짝만 그냥 썰어도 되는 거예요. 네. <laughs> 자, 칼은 예, 우리 것이 아니니까 돌려드려야 됩니다. 탐나네 칼이. 네. 자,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원래는 순서가 아닌데요. 자, 여기서 건배제를 한번 하고 들어갑시다. 그래서 우리 그 우리 선생님께서 한번 건배제의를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아버님께서 마이크 잡으시고 이쪽으로 좀 올라오시고. 혹시 지금 자리 비어 있으면은 잔을 좀 채워주세요. 잔 채우는 시간을 드려야 됩니다. 잔을 좀 채워주세요. 자, 오 초. 예, 다 채운 것 같습니다. 사 초. 예, 삼 초. 아버님 마이크 건배 제의 한번. 예. 건배는 뭐, 호칭은 뭘로 할까요, 아버님? 위하여로 할까요? 지화자라고 할까요? 아니, 이제 아버님이 해야 돼요. 예. Forever? Forever란 말이 뭔 말인지 알아요? 좋은 말이라고, 좋은 말. 그러니까 저도 덕담 한번 해주시고, Forever로 할까? Forever? 동그라미 공연단 Forever 하면은 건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덕담 한번 하시고요.
올 한 해에도 여러분 가정에 꼭 건강하시고 행복이 넘쳐 흐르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우리 보잘것없는 동그라미 예술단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동그라미 공연단 Forever!
화이팅!
저희 동그라미 공연단 팬카페에서 우리 상패 전달식이 있는데요. 받으실 분은 우리 단장님과 부단장님입니다. 앞으로 단장님, 부단장님, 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이쪽으로 나와주시고요. 단장님, 부단장님, 네, 천천히 나오세요. 자, 감사패 김은경, 이선영, 이천십팔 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자, 동그라미 덕분에 언제나 즐거웠습니다. 감사의 뜻과 함께 맺은 소중한 인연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단장님, 부단장님 사랑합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팔 일 동그라미 공연단 팬카페 일동. 박수 한번 주세요. 우와, 야, 어메 어메 어메.
여, 저 윌슨 아니에요? 비가 왔나? 어. 어? 네. 그래요. 아유, 혹시 그 사진 촬영하실 분 있으면 촬영을 좀 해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음. <laughs> 박수 한번 주시고요.
인형이 인형이 앉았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그, 네. 오늘 저기 형님 방 얻어놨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늘, 오늘 저녁에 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또 일 부가 끝나면은 저희 초대 가수님 두 분이 계세요. 그 까먹었어요. 우리 나강진 가수님하고 더 나은 가수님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에, 감사장하고 노력상, 그 다음에 카페 으뜸상, 출석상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단, 부단장님 잠시 앞으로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어느 이번에 감사장인데요. 어느 공연장이든 한 번도 빠지지 않고 현장에서 응원을 해주신 분께 드리는 상입니다. 자, 우리 화산 임원님 박수 한번 주세요. 어디 계신가요? 어? 오신 거 아니에요? 나오신 분. 아, 괜찮겠어요? 아, 우리 화산 임원님 대리인으로 예, 감사장이 있습니다. 선물하고 준비가 아직 안 됐나요? 그렇지. 에? 전자레인지. 아, 감사. 오, 오, 화끈하게, 화끈하게 그냥 예, 감사하고 정말 맞는 선물이네요. 자, 이번에는 예, 노력상입니다. 노력상. 차를 몇 번씩이나 갈아타시면서 대부분 빠지지 않고 현장에 와주신 분께 드리는 상입니다. 누굴까요? 누군지 혹시 대충 기억이 나나요? 일단 이뻐. 어, 그리고 꼬리가 많이 달렸대. 누굴 것 같아요?
이쁜 여운이.
네, 야, 이쁜 연이! 박수 한번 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예, 카페 으뜸상경 출석상입니다. 출석상. 이게 어, 성적이 우수한 상보다는 원래 개근상이 원래 좋잖아요. 그렇죠? 카페 가입 시부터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카페 발전에 힘을 주신 분께 드리는 상입니다. 이번에 또 한번 맞춰보실래요? 카페 가서 일단은 또리 파파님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이번 상은 뭐죠? 이번 상은 또리 파파님. 어. 어. 일단은 대리님 나오세요. 대리님. 음. 어? 내용물? 아, 원래 선물은 그렇게 해야지. 예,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잠시 후에 또 뵙겠습니다. 없어요? 네, 마지막입니다. 네. 자, 이번에는 예, 여러분께 좀 긴장이, 긴장을 좀 푸시는 의미에서 우리 그 부단장님이 예, 넌센스 퀴즈를 한번 내라 해서 또 제가 이렇게 또 나왔는데, 아, 혹시 그 단장님 그 봉다리에 든 거 좀 줘주실래요? 아니 그 저기 그 그거 어, 그거 좀 좀 주세요. 그거 그거 어. 음. 그거 나 대가리 한번 좀 씌워주시면 안 돼요? 아, 죄송합니다. 그 대가리라 해서. 아, 이거 에? 맞아요? 바, 반대? 아, 뽕이 언제 한번 해봤어야지 이런 거. 반대. 아, 이거 한 번만 눌러, 이거 눌러줘봐요, 이거. 네, 안녕하세요. <laughs> 왼쪽도? 네. 네. 넌센스예요, 넌센스. 넌센스가 뭔지 알죠? 답이 아닌 답, 희한한 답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맞히는 분께는 선물이 나갑니다. 준비를 좀 제대로 해주세요. 선물. 음. 제 이야기를 잘 한번 들어보시고, 아, 참 제가 좀 인사가 늦었네요. 우리 뒤에 보시면은 우리 영상 촬영하시는 감독님도 계십니다. 오늘 수고하신 세 분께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언제나 네, 이분들이 있기에 저희 품바님께서 많이 또 밖으로 알려주시고 전 세계까지 알려주시는 그런 분들입니다. 세 분도 동참하세요. 네. 세 분도 동참하세요. 여기에. 아셨죠? 잘 들으셔야 돼요. 네. 앞에를 잘 들으시면은 답이 보입니다. 일 번 문제.
아, 이럴 때 나만 쳐다보더라. 전주 비빔밥보다 늦은 비빔밥은? 전주 비빔밥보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전주 비빔밥보다, 예! 우주? 예, 땡. 다시, 예! 아, 나오세요. 아, 짜증나. 네, 봐봐. 전주 비빔밥보다 늦은 비빔밥은 이번 주 비빔밥이잖아요. 전주. 전주를 잘 드셨어요? 네, 앞에 명찰 한 번만 똑바로 한번. 아, 목동 동생님. 아, 네. 알타리 무김치. 아, 자. 이번에는 누구한테 행운이 들어갈지 한번 잘 지켜보겠습니다. 열 받은 강아지를 세 글자로. 열 받은 강아지를 세 글자로. 당첨. 혹시 이거 총무님, 이거 이거 다 유출시킨 거 아니에요? 이거 좀 이상한데. 우리 해바라기 푸님, 이거는 뭐예요? 두 개. 어, 자, 받으시고, 어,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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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가위. 이겼으면 안 될 수가 있는데. <laughs> 자, 그러면은 이번에 잘 들으셔야 돼. 만두가게 주인이 제일 듣기 싫어하는 말. 만두가게 주인이 제일 듣기 싫어하는 말. 나오, 나오. 아, 이거 너무 재미없는 것 같아. 아니, 그 주최 측의 농간 아니에요? 짠 것 같아. 우드리님. 어, 가위바위보! 저쪽에 가져가서. 오늘, 오늘 좀 이상하네, 약간. 아, 열받아. 자, 사 번 문제. 들어갈 때 뻣뻣하고 나올 때는 물렁한 거. 일단, 아, 뭐 자꾸 이상하게 생각하세요. 들어갈 때 뻣뻣하고 나올 때 이건, 이건 아닌 것 같아. 아니, 굴리님, 혹시 이거 문제, 문제 내신 제출위원님 아니에요?
우리 그 총무님 어디 갔어요? 도리, 총무님이 도리맘님인가? 어? 졸리맘. 졸리맘님! 이리 와보세요. 아니, 사회자가 문제를 내면 틀리고 틀리고 해서 뭐 멘트거리도 만들고 하는 것이 사회자예요. 하는 순간 다 맞춰버려. 그러면 이거는 누구 책임이에요? 가위바위보 해, 둘이. 아니, 좀 다섯 개만 하고 끝낼라 했거든요. 근데 어쩔 수 없어. 자, 다음! 경찰서의 반대말. 이거는 못 맞힐 것 같아. 경찰서의 반대말. 이거는 못 맞힐걸요? 경찰서의 반대말. 서, 서. 어? 서경찰? 땡. 어. 경찰서의 반대말. 섰어. 경찰서의 반대말. 어? 누가 말했어요? 막 일 번. 행복은지님. 아. 이거 뭐예요? 네, 갖다 놓고 오세요, 일단. 갖다 놓고 오세요. 네. 갖다 놓고 오세요. 갖다 놓고 오세요. 열받아가지고 나는 못하겠어. 이거 써? 이거 쓰세요. 왜? 쪽팔려요? 안 웃겨. 쪽팔려 지금. 얼른 오시라고. 어, 이거 한번 써봐요. 앞에 어딘가? 어, 참, 딱 어울릴 것 같아서 그래. 어, 네 앞에. 어, 얼른 오세요. 어우, 그거 오른손 올려. 왼손 따라 안 하세요? 오른손 올려. 뒷모습 왼손 올려. 같이 올려주셔야지. 자, 왼손 올려. 오른손 올려. 양쪽 다 올려. <laughs> 귀엽죠? 그러면 이번에 문제를 한번 내보라고. 육 번 거 한번 읽어주세요. 자, 큰 소리요. 육 번 거. 음.
아까 울었던 여자를 다섯 자로 줄이면?
누구요? 누구냐고? 나와. 선물 하나 갖고 와요. 가서. 주세요. 이쁜 여우님. 아니, 우리 영상 감독님들 이거 이해가 된다고 생각해? 한 번에 맞히냐?
아, 자, 그러면은 칠 번, 칠 번 문제를, 아, 부단장님 한 번만 해봐. 내가 진짜 내기만 하면 다 맞춰버리니까 칠 번 문제를 끝으로 한번 마지막 마무리를 한번 하려고요.
자, 잘 들으세요. 어, 가장 큰 상품이 걸려 있습니다. 자, 여기 집중하시고 딴짓 하시는 분들은 못 맞힙니다. 보시면 아, 되게 힘든 게 있는데 어, 중학생과 어, 고등학생이 타고 다니는 차는 무엇일까요? 이런. <laughs> 아니, 잠깐 잠깐, 이거 이제 문제가 있네. 이거, 이거 혹시 유출된 거 아니에요 이거? 아, 그러면 혹시 중고차 어, 얘기하시는 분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어, 이분들은 어, 상품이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이거는 상품을 나눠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차피 이제 지금 그 중고차 얘기하시는 분 다 손 들어보세요. 음, 그래서 어, 여기 이제 보시면 선물이 많이 준비되어 있는데 가실 때 어차피 한 개씩 가져가실 거예요. 미리 한 개씩 드릴까요? <laughs> 아니요. 그러면 어, 일단 요거 없는 걸로 하자. 어, 이거 다 맞춰갖고 안 되겠다. 어, 그래요. 그래서 다음 문제로 어, 다음 진행을 하겠습니다.